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여러분, 멸치 드실 때 대가리 떼고 똥 내장 떼고 드시죠. 그런데 제가 며칠 전에 대가리 너무 좋다고 드시는 방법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멸치 대가리 효능을 공부하다 보니까 아니 멸치 똥 내장 이게 더 좋다는 거예요. 절대 떼내지 말고 먹으라고 합니다. 아이고 참네, 이제 먹다 먹다 대가리 좋다고 뭐라 하대 이제 똥까지 뭐라 하나 더럽거려 진짜로. 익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동안에 좋은 알맹이는 버리고 껍데기만 모아가지고 아이고 억울해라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어떤 놈은 버리라 하고 어떤 놈은 뭐라 하고 도대체 누구 말을 들어야 되노? 그런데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멸치 똥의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며칠 전에 멸치 대가리 드셔도 됩니다 하니까 수온 때문에 걱정이에요 하시는데 멸치는 드셔도 돼요. 그 이유는 바로 먹이사슬과 관계가 있는데요. 멸치는 처음 태어나서부터 어릴 때는 동물성 플랑크톤을 먹지만 성장하면서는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게 되기 때문에 실제로 먹이사슬의 가장 아래에 있으며 바다 오염이 심각한 요즘 일반 물고기의 경우에는 수은 등의 성분이 근육에 쌓이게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물고기를 먹는 녀석들과 달리 멸치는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몸에 수은 등의 성분이 많이 쌓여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멸치, 대가리, 똥 드셔도 안심하고 다른 생선보다는 훨씬 더 안전하니까 마음껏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나마 지금부터 멸치똥이 어디에 효과가 있는지도 알려주고요. 부작용이 또 뭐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멸치똥 효능 중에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치매 예방에 엄청난 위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제가 효능을 말씀드리고 또 어떻게 드시는지 먹는 방법도 뒤쪽에 알려드릴게요. 또 멸치의 내장에는 칼슘과 콜라겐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비타민 B, 필수 아미노산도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지방이 적고 그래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영양을 보충을 해줄 수가 있고, 이뿐만 아니라 혈액의 산성화를 막으며 신경 전달을 활발하게 하여서 평소에 초초하고 불안한 분 또는 예민한 성격을 마음을 안정시켜 준다고도 해요. 그 외에도 베타카로틴 성분으로 인해 피부 건강을 유지해주면서 타우린, 오메가3 성분으로 인하여 나쁜 콜레스테롤을 억제하여서 혈압을 안정화하는 것에 도움이 주고요. 그로 인해 심장병, 동맥경화 등의 성인병으로부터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또한 피로회복과 만성간염의 치료와 개선을 돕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멸치의 이제 좋은 성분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칼슘에 뼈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하죠. 근데 나이가 들수록 여성의 경우 여성 호르몬이 저하가 돼서 뼈 건강이 나빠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요즘 멸치는 말릴 때 열풍으로 건조를 한다고 해요. 햇볕에 말리는 게 아니고. 그래서 집에 가지고 오셨을 때 이렇게 햇볕에 하루나 이틀 정도 바짝 말려서 비타민 D를 충분하게 쬐어 가지고 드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우리 멸치 먹을 때 고추장이나 마요네즈에 찍어 드시잖아요. 그런데 된장에 찍어 먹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된장의 주된 재료인 콩에는 풍부한 이소플라본이 들어있는데요. 여자의 경우에는 나이가 들수록 여성 호르몬이 저하가 되어서 뼈 건강이 이제 안 좋아지는데요. 이때 된장에 다량 함유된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구조와 비슷한 효능이 있어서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뼈 건강이 평소에 좋지 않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멸치를 고추장보다 된장과 함께 찍어 먹는 게 뼈 건강에는 더 이롭다고 해요. 그 밖에 비만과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요. 그뿐만 아니라 멸치의 칼슘은 혈액의 산성화를 막아주어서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해줘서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혀서 우울증이나 불면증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육수 낼 때 쓴맛이 난다고 이제 똥을 사용을 안 하시는데요. 요 쓴맛은 우리 가정에서 육수를 낼 때는 왜 잠깐 동안 끓여서 내잖아요. 그래서 쓴맛이 나고요. 우리 식당 같은 데 보면은 엄청나게 오랫동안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1시간, 몇 시간 동안 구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오랫동안 구우면은 쓴맛이 중화가 되어 가지고 나지 않는다고 하니까 가정에서도 그것을 참고해서 하시면 쓴맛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몸에 좋다고 하는데 쓴맛 정도는 감수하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칼슘이 많은 음식인 멸치와 찰떡궁합인 식재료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풋고추라고 해요. 멸치의 지방 성분은 풋고추에 함유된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높여주고요. 또한 풋고추는 멸치에 들어있지 않은 비타민C가 감귤보다 2배 이상 높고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생리작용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 멸치 볶을 때 풋고추 많이 사용하는데 제대로 했다 맞죠? 이 밖에도 멸치 효능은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거라도 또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부작용을 알려드릴게요. 멸치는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평소에 몸에 열이 많으신 분이 과다 섭취하게 되면은 좋지 않고요. 또한 결석을 앓고 계신 분들이 먹게 되면은 멸치의 칼슘, 철분 성분 때문에 오히려 결석이 더 많아질 수 있다고 해요. 또 이 멸치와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이 있어요. 그것은 소세지, 햄 같은 육류 가공식품이며 시금치 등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른 생선은 우리가 통째로 다 먹을 수가 없잖아요. 너무 크기도 하고 또 내장 버리고 머리 버리고 뭐 지느러미 버리고 꼬리 버리고 다 버리잖아요. 근데 멸치 같은 경우에는 통째로 다 하나도 버릴 것 없이 다 먹을 수도 있고 또 가격도 착해요. 그래서 온갖 영양덩어리가 가득한 멸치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또 항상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뻥뻥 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웃님들. 바이. 건강하세요.